강원도 강릉 대관령 동편 소나무 숲길 산행에 따라 나섰다가 대관령 숲길의 일부인 어흘리 출발점 주변의 삼포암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영동 고속도로 평창에 있는 대관령 IC로 나갑니다. 해발 832m의 평창에서 강릉으로 넘어가는 대관령 옛 고개를 지납니다. 이제 옛 대관령 꼬불길 456번 도로를 내려가야 합니다. 꼬불길을 어느 정도 내려왔는지 고냉지 채소 단지가 왼쪽으로 많이 보이네요.
꼬불꼬불한 길로 해서 여기 어흘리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해발 225m. 오늘 대관령 솔향기 길을 가기 위해서 여기 왔어요.
여기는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 성산면 어흘리입니다. 주차장에서 우측으로 있는 도로는 안골 황토 펜션 가는 길이고요. 우리는 좌측 길로 올라갈 겁니다. 있는 백두대간 능선이고요.
여기서 보면 저 뒤로 선자령.
어흘리는 대관령에서 내려오며 만나는 첫 동네로 조선시대에는 조정에서 관리하는 관도와 역 그리고 숙소인 제민원이 가까이 있었대요. 그리고 대관령에서 내려오는 산 능선들이 늘어져 있고 가까운 곳에는 삼포암, 제막골, 제맹이와 같은 경치가 좋은 계곡들이 있답니다. 시끄러! 이 약 400헥타르의 넓은 면적에 조성된 어흘리 소나무 숲길은 자연 명소로 각광을 받고 있어서 오늘 거기를 가려고 여기 왔어요. 그런데 소나무 숲길을 가지 못하는 B팀은 삼포암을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자, 출발합시다.
백호 선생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주차장 안에서 뒤로 난 도로 따라서 왼쪽 낮은 고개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 길은 대관령 치유의 숲이 있는 대관령 옛길의 상제민골 가는 길인데 산림문화휴양관에 가서 끝나는 도로예요.
누리마루 왼쪽 펜션 같은데 235m의 고개를 10시 46분.
고개길에 있는 목백일홍들이 아주 예쁘게 펴있네. 고개를 넘자마자 삼거리가 나오는데 직진은 대관령 옛길이 있는 상제민골 가는 도로고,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고개가 삼거리인데 여가 대관령 옛길은 왼쪽으로 가는구먼.
우리는 우측 오토 캠핑장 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길 왼쪽 아래로는 펜션들이 여러 채 있어요. 아주 시설도 고급입니다.
그 고개 너머에는 펜션 마을이 여러 채네.
마을 끝에 있는
이 성부람인데 조그마한 암자예요.
삼포암 밑에 있던 사찰인데 이곳으로 이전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저 위에 소형 주차장이 있네.
왼편 여기가 바로 대관령 솔내음 오토 캠핑장이군요.
왼쪽으로는 이 금성곡에 캠핑카들이 많이 들어섰는데, 그 캠핑카 있는 야영장인가 거기서부터 오니까 소형 주차장이 있고, 저쪽으로 삼포암 가는 길이라고 안내판이 있네. 우측에 삼포암이라는 건 바위에 흐르는 세 개의 폭포가 있다는 그런 바위라는 얘기요. 옥수수밭 옆길로 빙 돌아서 그 옥수수밭 끝까지가 야영 그 캠핑장이고 오토 캠핑장인 모양이요. 그리고 저 돌아보는데 저 뒤가 넘어온 고개입니다. 10시 56, 250 옥수수밭이 끝나는데 삼포암 입구라고 돼 있고 300m.
여기서부터 이제 숲길로 들어가는군요.
왼쪽으로 그 개울가에 부도가 몇 개 보이네.
내려가 보지 않고 그냥 지나갈래요.
10시 58, 260. 삼포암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고 여기 쉼자리가 나오네.
이상 내려가네. 뱀이 나오는 모양인데. 안내판이요, 삼포암. 자, 여기서 이제 갈림길인데, 요 왼쪽으로 가면
그럼 어디로 가죠?
가마소, 삼포암.
전망대까지 다녀오시는 길이요?
일로 내려가요?
11시 5분 255 밑에는 가마소가 있고, 이게 삼포암 중에 첫째 번 폭포입니다.
아, 나네. 이거라도 보고 가야지. 이게 여기 왔다는 기분으로. 이거라도 와. 아, 좋다, 그지? 아, 거기 가서 그냥 빨간 빛 집어넣으시면. 시원하겠다. 춤춰요?
오래. <laughs> 두 분이 친구 사이가?
찍었어요? 야. 아, 너무 재밌어.
잘 오셨네. 여기는 삼포암 첫째 번 폭포. 이제 둘째 번 폭포를 보기 위해서 가는데 조금 올라가네. 올라와서 보는 일폭포와 여기서는 가마소가 잘 보이네. 가마소. 평탄한 길과 이쪽은 이폭포, 이폭 가는 길. 계속 올라가는데? <laughs> 여기 일포구에 사람들이 노네. 네, 저건 더 올라가야 돼. 11시 15 275인데 이게 둘째 번 폭포 같아요. 이 폭.
그런데 둘째 번, 셋째 번 폭포에는 위험 표시를 해놓고 못 들어가게 해놨더라고요.
여기 이 폭으로 내려가는 길은 막아놨고,
그래서 나무 사이로만 보면서 셋째 번 폭포로 올라갑니다. 폭포 물 떨어지는 소리와 풍겨나오는 음이온을 흡수하면서 지나가는 것도 행운이라고 생각해야지요, 뭐.
이 폭입니다.
오늘 이 지역 날씨는 섭씨 36도라던데
다시 2폭 올라온 길이고, 2폭 11시 19분 275. 3폭으로 갑니다. 2폭에서 3폭까지 11시 20분 280.
이 폭우에 삼폭으로 가는 사이에는 그래도 꽤 넓은 너럭바위들의 물이 흐르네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건 셋째 번 폭포예요.
3폭 다음에는 능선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는 삼포암 제일 위에 있는 셋째 번 폭포. 폭포 앞에는 꽤 넓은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 좀 머물면서 이번 여름 무더위 잊고 푹 쉬다가 되돌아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쉬워서 삼포암 위로 올라가게 되네요.
삼포암 위에 올라왔어요. 해발 285m. 올라온 길.
삼폭포 위에 올라왔는데 거기서 또 올라가는 길이 있네.
저 위 언덕에는 도로로 건너가는 솔숲교가 보이고,
이야, 이 김중선홍이 삼폭포 위에 저 물가로 가네. 대단하시오. 나도 조금 더 올라갔다 내려올게요. 삼포암을 가니까 저 능선으로 건너가는 다리가 나오고, 거기서 쭉 따라가면은 저 위에 도로가 나오네요.
저 도로에 올라서면은 솔고개 입구인데, 그 도로를 건너서면은 지금 우리 회원들이 간 소나무 숲길 올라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그리고 도로는 상제민골을 거쳐서 대관령 옛길과 박물관이 있는 456번 도로인 옛 대관령 꼬부랑길과 연결되어 나머지 소나무 숲길을 가지 않은 B팀은 여기에서 물가로 들어가 푹 쉬었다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어라? 얼씨구 알탕이라도 할 기세인데?
이게 노인들 물놀이요.
여기는 셋째판 폭포의 솔숲교 사이의 공간이죠. 발을 담가보니 물 온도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아주 알맞네요. 낚시질하는 폼 같은데 아닙니다. 아니라니까요. 바위가 좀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양말 신은 채 바로 옆에서는 간식을 나눠 먹는 파티를 벌이고 있는 것 같은데 그 간식이 뭘까? 뭐 뻔하겠죠.
물은 참 똑똑한 놈이야. 저 낮은 데로만 찾아서 요리조리해서 이 흐르는 걸 봐요. 어디서부터 흘러왔니? 어디로 갈 거냐? 12시 24분 되돌아 한 내려갑니다. 여기 셋째 번 폭포요. 제일 위에 거. 이게 세 번째. 여기는 삼포암. 여기가 두 번째. 이게 다시 내려가면서 본 두 번째.
여가 두 번째고 그 첫 번째 폭포 그 사이에 여기 텐트를 치고 이 놀이하는 가족들이 있네. 물놀이 가족들이 여기 있어요.
우리가 머물고 있었던 사이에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 좀 넓은 공간에 한 가족이 텐트를 치고 물놀이를 하고 있네요.
첫 번째 폭포에 내려왔는데 요 아래 있는 게 여골 가마소라고 하는 모양이야. 요 가운데
그런데 가운데 구멍은 마치 용추폭포 마냥 생겼는데요.
여기 웅덩이 조그맣게 패인 거 요걸 가마소라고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첫 폭포에서부터 올라가는 길은 바위 계단길인데 꽤 험해요. 첫 폭포 입구에 왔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는 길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치마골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가 이것 폭포에서 세 번 떨어진다고 돼 있네. 그래서 이 폭포 아래 가마소가 있다. 여기는 옛날에 있던 집터 같은데 월남자리가 있고 저 위에는 밭자리 같아요.
아마도 여기가 저 아래 오토 캠핑장 옆에 그 입구에 있던 그 성불사터가 아닐까?
옥수수밭이 있는 그 캠핑장까지 나왔습니다. 요 고개 가까이 있는 펜션들이 상당히 많은데 물놀이 수영장도 있고 시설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바로 앞에가 대관령 길로 갈라지는 삼거리입니다.
여기가 고개요. 그 고개는 아주 목백일홍이 예쁘게 피었어요. 주차장에 가까이 왔는데 12시 49분 235 그 폭포에서 쉴 건 쉬다가 왔어요. 저 위로다 저 중허리에 강릉으로 가는 또 고속도로가 보이고 그 왼쪽으로는 저 풍력발전기가 들어가는 여가 아마 선자령 같은데,
어흘리 주차장을 출발해서 주문진 함흥의 집에 왔어요. 이제 설명은 필요 없고 맛있게 냠냠냠냠 먹기만 하면 됩니다.
강원 행운아는 달라. 사장님 말이요, 몇 살이나 돼 보여?
70?
어?
아이고 70이라 그래. 70 전이야.
아흔이야, 아흔.
그래요? 정말? 정말요?
아흔 하나인가 둘인가 내 모르겠는데.
정말요?
영광이야, 영광.
건강하세요.
<laughs> 주문진 주차장을 떠납니다.
뭐 안내는 한 사장이 했지만은 물에는 또 한 사장이 또 오늘 저 뭐요 서비스요, 기부요. 기부. 기부. 아이고.